준결승전 첫 번째 배틀. 템페스트 루시퍼 원 에스 휠 이템플 레이지 파브닐 투디 홀드 홀드 대시 대시 메타십입니다. 야, 준비 한번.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템페스트 승 일 대 영. 두 번째 하나 둘 셋. 마스터 스프리건 이그니션 대시 마스터 스프리건 힐 차지 대시. 셋 three, two, one three, two, one, go shoot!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삼 대 영으로 승리! 삼 대.
여기서 이기면은 결승전이야.
아, 준결승전 토리 오른쪽에 토리 vs 토리 아버지.
아, 마스터 터진 거는
마스터 디아보로스 힐 템플 임페리얼 드래곤 더블 익스펜드 디스 디스애쉬. Ready set 과연 three, two, one, go shoot! 야, 익스텐드.
아,
야, 진짜 아들을 상대하네 진심으로. 마스터
마스터.
일 점. 레이지 롱기누스 쓰리 에이 차지 대시 어비스 디아블로스 투디 투에스 메비우스.
잘 도망가네.
Ready, set. three, two, one, go. 자, 다시. Ready, set. three, two, one, go. 슛! 어! 어, 메비우스야, 이걸! 메비우스 승! 이 대 일. 템페스트 디아블로스 이그니션 대시 원에스 이그니션 대시 커스 사탄 원에스 이그니션 대시. 야, 이거 보이죠 벌써?
오케이, 왔다. 왔다. 가자, 들어.
Ready, set. three, two, one, go. 슛!
언제나
Fucking your father. 어, 이거 템페스트 슈퍼 모자란가요? 어, 좀 치우는데요?
물 들어왔어. 물 들어왔어. 아, 이거 모르겠다. 이게 소리가 힘이 약하니까.
근데 베이 차이는 템페스트가 압승이에요. 십부터 모든 게.
이거 부딪혀야 부딪혀야 되네.
아, 과연 이대로 커스가 이길까요?
너무 커스가 약간
아, 아니었네요. 이 대 일.
아!
퍼펙트 베이스 제로 크로스 홀드 대시
와, 이거 <laughs> 제로 크로스 홀드 대시? 와.
스바이 스프리건 뱅가드 에볼루션 대시 갱.
아. 둘 다 오십짜리예요. 둘 다.
three, two, one, go. 슛! 오!
아, 어디
토리승! 어, 토리 아빠한테 한마디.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시작해. Ready, set. three, two, one, go. 슛! 자, 고회전의 마스터 스프리건, 좌회전의 어비스 파브리, 어브, 어비스 파브리 가스리.
아, 근데 어비스의
어?
그렇지만 역방향이니까 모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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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마스터 스프리건, 마스터.
마스터가 일어나면은 마스터가 일어나고, 어, 못 일어나나?
어, 못 일어나요.
아, 못 일어났어.
자, 일 승.
상호 아버지 두 번째 하나 셋.
아,
스바이 디아블로스 파라독스 볼케닉 대시 그 조합.
저기 애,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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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용
아 레이지 레이지
조언 해도 되죠?
아, 예, 조언 해주셔도 되죠.
레이지 레이지 롬블레스 쓰리 에이 차지
지금은 괜찮아. 이게 지대도 아닌데 뭐.
어웨서도 조언해주세요.
대시
아,
조언해드릴게요.
네, 네, 네.
셀프.
레셋.
셀프.
다 조용히 하세요. 레셋. 쓰리, 투, 원, 고 슛!
이야!
과연! 버스트 가비트! 오버피니싱!
준비!
아, 아, 그럼 우선 쓰리온쓰리 파라독스 소감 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저,
아,
저분, 저분 세 명이
아니요.
아, 너무
결승이에요?
아.
이제 자신이 없네요. 질 자신이 없네요.